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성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성급 경주는 강자들이 타협을 이룰 수 있는 경주들이 많습니다. 전일 경주는 어, 이상하리만큼 경주가 좀 변칙적으로 흘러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두 경주에서 후착 이변하고 또 큰 고배당이 한 경주 연출이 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오늘은 어, 전반적으로 어, 강자들이 정신 바짝 차리면서 집중력을 좀 발휘해 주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의 관심경주 십삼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먼저 특성급 십이 경주, 약간의 변수 있는 경주거든요. 배당 가능성을 한번 타진해 보겠습니다. 어, 나 기자님, 이번 경주 만약 이번 전영규가 무너진다면 어떠한 선수에게 경주가 유리하게 전개가 된다고 보십니까?
네, 일단 이번 전영규 선수 전일도 고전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아, 금일도 또다시 고전하는 경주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네.
저는 수도권 선수들인 칠 번 양희천 선수와 오 번 원신재, 사 번 김동훈 선수의 연합에 의해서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은데, 아, 특히 저는 오 번 원신재 선수 보고 싶습니다.
네네.
얼마 전 계양팀, 아, 훈련지 취재, 취재를 다녀왔었는데, 아, 계양팀 선수들이 하나같이 원신재 선수를, 아, 몸 상태 좋은 선수로 꼽-, 꼽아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훈련할 때는 뭐 정종진 선수의 버금가는 뭐 시속감 발휘 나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 번 원신재 선수가 칠 번 양희천 선수의 기습 선행만 활용해 나갈 수 있다면은 오 번 중심으로도 충분히, 아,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기세가 받쳐주는 오 번 원신재, 훈련할 때는 정종진만큼 시속이 좋다고 이야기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오 번 원신재 눈여겨봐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십삼 경주 관심경주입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십사 경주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겠습니다.
예, 이연구가 축입니다. 이연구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후배 이 번 윤민우를 챙겨 나가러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고등학교 모임을 하고 있고 창원 경기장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이연구가 윤민우 챙겨 나가는 데는 어려움 없을 것 같습니다. 윤민우도 마크되면 따라 나선다는 점에서 두 선수의 동반 입상 깔끔한 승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변수가 있어요.
그렇죠.
일 번 김용환 전일 기다리질 않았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김용환 항상 기다렸다가 고전했었던 경주가 상당히 많았는데 오히려 치고 나가면서 전영규까지 떨궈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네.
확실하게 김영환의 몸 상태가 상당히 좋다는 점에서 어, 이연구, 윤민우 챙겨 나간다 하더라도 직선에서 윤민우가, 아, 김형환이 날라온다면 윤민우 밀려날 수 있다는 점, 변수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윤민우 선수가 김영환에게 밀릴 수도 있다는 점, 이 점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십사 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 십삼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삼 번 강진남이가 한일전을 치르고 나서 확실하게, 어, 완전히 달라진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일은 타종부터, 어, 끌고 가면서 자신감 있게 경기를 펼쳐나가는 모습이었어요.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된 삼 번 강진남의 상승세, 오늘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겠는가 기대를 걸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삼 번 강진남의 선전이 매우 기대가 됩니다. 도전 상대들이 모두 연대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 삼 번 강진남의 동갑내기 친구죠. 육 번 황인혁 선수, 그리고, 어, 삼 번 강진남의 십팔 기 동기생인 오 번 신은섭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치열하게 후차권에서 다툼을 전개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쪽에 집중을 해야 될지 먼저 주력 차권은 권승철 기자님께서 추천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뭐 삼 번 강진남 전일 조봉철 챙겨 나가려고 힘을 썼는데 조봉철이 따라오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강진남이 간만에 선행력 발휘 나가면서 이렇게 우승 차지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다는 점에서 뭐 동기, 동갑내기 친구인 황인혁을 뭐 챙겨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아무래도 황인혁 먼저 힘을 쓰고 이럴 강진남이 철저하게 완급 조절해 나가는 작전 펼쳐 나간다면 동갑내기 친구들의 완승, 깔끔한 승부 마무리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최근 특성급 팔십칠 년 막강 파워 자랑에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뭉치면 통할 수 있는 편성 이 번과 육 번, 아, 삼 번과 육 번 동반 입상 기대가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삼 번하고 육 번의 적극적인 팀플레이에 의해서 동반 입상이, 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삼 번, 육 번 먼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삼 번이 육 번을 만약 크게 넘어선다면 오 번 신은섭까지 위해서는 날아올 수 있겠는데, 어, 나 기자님, 오 번 신은섭 선수 이번 주 페달링을 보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일 같은 경우, 어, 황인혁 선수의 선행을 이영구 선수가 추입에 성공하면서 아, 신은섭 선수까지 불러들이는 모습이었었는데 시속감이 상당했습니다.
네네.
아, 전일 같은 경우 육 번 황인혁 선수 타종부터 때렸죠. 금일도 승부거리가 길어지게 된다면은 이번 삼 번 강진남 선수가 어쩔 수 없이 크게 넘어서면서 아, 아, 동기생입니다.
네.
오 번 신은섭 선수까지 불러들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차선책 노려보신다면은 삼 번과 오 번, 아, 두 선수의 동반 입상 정도는 노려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차선책 기대를 걸어본다면 삼 번 강진남과 오 번 신은섭 십팔 기 동기, 삼 번이 육 번을 지켜주지 못했을 때 오 번이 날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삼 번과 오 번의 동반 입상을 차선책으로 노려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팔십칠 년생 동갑내기들이죠. 삼 번하고 육 번의 동반 입상을 먼저 봐야 될 것 같고요. 삼 번하고 오 번은 차선책으로 노려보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특성급 십삼 경주, 관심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어, 오늘도 전일과 비슷하게 몇몇 경주에서는 분명 배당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배당 가능성까지 폭넓게 염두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 속보, 육오사삼 현장 속보, 케이알엑스 경륜 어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토요 경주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